우선 정동진의 아침 너무나 아름다워서 이른 아침 해가 뜨는 일출 보기 위해 정동진을 펜션에서 나와 아름다운 정동진을 걷습니다. 지난해 동파랑길 완주를 부끄럽게 할 만큼 이곳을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찾은 동해안 동파랑길 구간을 오늘도 함께하면서 정말 마음이 착착하기도 하고, 또 정동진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모르고 살기 때문에 어디를 갈까 할 때 일출이 유명한 정동진역이 바로 보이고 있지만 곳곳에 숨겨진 곳을 다 모르고 살아가기 때문에 알리고, 또 이런 곳이 있다는, 여기와 한번 와보면 힐링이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으로 그냥 지나가기에 너무 아름다워, beautiful, so beautiful 영상 남깁니다.